그렇죠. 반대쪽이죠.
자, 일단 어, 지금 현실 정치에도 좀 여쭤보겠습니다. 외신 같은 거 푸틴 러시아 대통령이 북한 방문 어떻게 보세요?
뭐 일단 러시아 언론에서 아직 크게 나오지는 않는데, 근데 뭐 이 방문에 대한 여러 가지 의견이 있긴 한데, 쉽게 말해서 무역이요.
예, 예,
네, 일단 이런 얘기가 나오고 지금 어, 지금은 푸틴 대통령이 사실상 러시아 국내에서 갈 수 있는 나라들이 굉장히 제한적이에요.
예,
국제집단서에서 영장이 발급되어 있는 상태에서 갈 수 있는 나라들이 뭐 멀리 가봤자 중국, 북한 뭐 이런
예,
어디리,
정도인데, 그래서 러시아 국민들에게 이제 러시아가 불 붙지 않는 것을 보여주려고.
어디리가.
예. 러시아 입장에서는 예,
그렇죠. 네, 그래서 아, 우리가 불 들고 있지 않다. 우리가 전 세상이랑 대화를 하고 있다.
예,
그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하는 방법이고요.
예,
뭐 실질적으로 지금 우크라이나 간의 전쟁
속도는 참.
예.
중이잖아요. 러시아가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원래 있었던 무역을 다 실질보면서 어, 돌리고 있긴 한데, 근데 북한이 갖고 있는 그 부분에서는 수용 상태가 상당히 맞습니다.
북한의 무기 체계가 막 보면 약간 구형이긴 하죠.
네, 그렇죠.
예.
네, 러시아가 있어요.
약 사백 미터 앞 시속 칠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약 삼백 미터 앞 시속 칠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상징적으로 또 피해 상징성이 있고 나도 친구 있다 뭐 이런 예.
네, <laughs> 그렇죠.
그리고 어
잠시 후 시속 칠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그다음에 드라마 나가면서 동시에 통일돼서
저는 개인적으로 아무런 의미가 없다고 생각해요.
속도를 잘 지킵시다.
이것은 그 푸틴이 계속 한국에서 한국에다가 안 좋은 중국을 계속 얘기를 하기
한 달에 어떻게 한 개씩 꼬박꼬박 끊어가지고 세금 납부하고 있어. 아.
예,
때문에 이거는 어느 정도의 한국 쪽에게 신호를 보내는 것뿐이지, 사실상 그 공식적인 러시아 쪽 입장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나오는 좀 힘들, 힘들다고 봐요.
예, 예. 그런데 저는 그 얘기가 굉장히 기억나는데 푸틴 대통령이 어, 북이 우크라이나 쪽에 살상무기 안 줘서 고맙다고 얘기를 했다고.
약 오백 미터 앞 시속 칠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위로 전기차.
이 말도 사실 폭력을, 그러니까 폭력이 되었을 때 약간 좀
아휴.
약 삼백 미터 앞 시속 칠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뭐요? 속도 지키느라고 천천히 가는 거요?
어, 그러니까 실제로 원하는 마음을 표현하는 얘기가 아니라 안 약간 좀
잠시 후 시속 칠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강제로 뉘앙스가 뭐 이런 예.
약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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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뉘앙스.
아, 그 뭐, 번역을 그런 약간 다르군요.
네.
아, 그러니까 그, 아, 진짜로 니들, 니들 여기 앉아서 고마워 이런 의미가 아니고, 그래, 그래, 고마워, 고마워, 앉아서 고마워 이런 거라 이거죠.
푸틴 대통령의 원래 말투도 그렇고요.
아, 그래요.
실제로 러시아 말로 들어보면 그게 타고난 건데 번역할 때 그게 상실이 되거든요.
예, 예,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푸틴은 말씀했습니다.
예. 그 뭐, 알아듣는 분이 많지는 않겠지만, 러시아 말로 하면 뭡니까? 그러면 이 아저씨는. 예, 예, 예.
아니, 그러니까 뭐 그 똑같은 말인데 이거는 러시아 말로 억양이 조금 달라서.
러- 러- 러시아 발음. 러시아 발음을 한번 들어보고 싶은데요.
그러니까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спасибо 약간 이런 어, 비아냥거리는 아 이런 시니컬한 약간 그런 말투가 포함되어 있어요.
예. 아, 예, 예. 그러나 그 어떤 말 자체 실질성, 어, 이 차 상태를 푸틴 대통령의 경험이 있다고 보십니까?
약 오백 미터 앞 적재불량 단속 구간입니다.
어, 있다고 생각해요.
약 삼백 미터 앞 적재불량 단속 구간입니다.
네, 어, 그래서 너무 무겁거나 크게 받아들일 필요성이 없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봐요.
예,
그러니까 뭐 물론 푸틴 대통령 입장에서 봤을 때는 북한이라는 콘텐츠를 가지고 좀 오래 볼 수 있는 지는 않지.
잠시 후 적재불량 단속 구간입니다.
예,
근데 그렇다고 해서 뭔가의 국제적인 제재라든가 이런 것을 노골적으로 위반하고 할 거라는 것도 저는 상상을 안 할 것 같아요.
너 새끼가 주먹질이야.
예,
그래서 북한이랑 어느 정도 협력을 하겠지만 북한은 러시아에게 무기를 지원해주고 러시아는 북한에게 뭐 기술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을 지원해주는 걸로 아마 약속이 돼 있을
어디다 대고 주먹질이에요?
예.
건데, 근데 그렇다고 해서 이미 북한이 갖고 있는 기술을 훨씬 넘거나 아니면 첨단 기술을 않을 거라고 많은 분석가들이 평가를 하고 있어요.
신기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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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신 신기합니다.
그러니까 어, 러시아의 어떤 기술을 북한이 건드리지 않을 것이라는 거죠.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예, 푸틴 입장에서 그때가 곤란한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그건 공유하지 않을
신기합니다. 왜 밑에가 뿌였을까요? 뿌였을까요?
북한, 어, 거기까지 가면 북한과 가까워지고 우리 이보다 어, 국제사회에서 더 멀어지는 게 더 불편할 거라 이 말씀이시죠.
신기합니다. 당신 신기합니다.
이런 것도 있고 또 굉장히 중요한 변수는 뭐냐면 중국이에요.
예,
중국은 러시아가 최첨단 기술이나 정말 어, 제일 최신 기술을 북한에 제공하는 거에 있어서 아마 반대할 거예요.
엑스엠피. 아휴,
절대 반갑지 않겠죠. 예.
네, 지금은 러시아가 상당히 북한, 어, 중국의 어, 마음을 따라가고 있는
속도를 못 내나? 빨리
고속도로에 진입하였습니다. 전좌석 안전벨트를 착용해주세요.
착용해 주세요.
중국이 안 좋아할 만한
착용했습니다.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맞습니다.
사고다발 구간입니다.
스탈린 대통령 소련이 있던 소련 당시에 중국과 북, 아, 저 러시아의 입장과 그때는 상당히 어떤 러시아가 우위에 서서 중국을 통제하지 않았습니까?
조심해 주세요. 신기합니다.
그렇죠.
지금은 그 반대라고 봐도 되는 거죠, 완전히.
맞아요, 맞, 맞습니다.
예.
이건 러시아 내에서도 상당히 라고 얘기하는
당신 너무 천천히
예.
것 같고요.
가십니다.
그러니까 예전에 어, 소련의 옛날 어, 신문에 보면 항상 뭐 중국은 우리 중국의 남동생들이라는 표현을 많이
도로가 밀립니다. 밀려줍니다.
예.
썼어요.
예.
근데 지금 바꿔서 지금은 러시아 언론에서 우리가 중국의 남동생이
최고속도 백입니다.
예. 완전히 입장이 역전돼 있군요.
되었다라는 네.
예. 자, 우크라이나 전쟁 얘기 좀 여쭤보지 않을 수 없는데. 우크라이나 전쟁 상황은 어떻게 보세요? 러시아 언론은 잘 안 나오죠. 그 전쟁 상황에 대한 객관적인 상황.
우선 언론이라고 하면 조금 이제 구분할 필요가 있는 게 뭐냐면 어, 정부가 관리하고 있는, 통제하고 있는 언론이 공식적인 언론이 있고 또 어, 독립 언론이,
끝났대잖아. 우크라이나가 진 거래지 않습니까? 우크렐라, 우크렐라, 우크라이나.
예.
친구 진영의 언론이 있는데 공식적인 언론을 통해서 방송을 통해서 당연히 러시아가 이기고 있다고 써요.
여덟 시요 십칠 분 전.
예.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근데 실제 이제 미국의 정보국에 나오는 보고서라든가 다른 독립 언론사를 보면 사실상 지금은 어, 어, 그러니까 어느 쪽도 어, 승리하지 못하는 교착 상태군요.
포르쉐! 포르쉐는 좀 빨리 가셔도 되겠습니다.
교착 상태에
예.
브레이크를 밟으면 안 되시겠습니다.
도달했다고 거의 대부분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예. 그럼 이 교착 상태가 장기간 지속될 것이다.
브레이크를 밟으시면 안 되십니다.
이런 전망인가요? 지금 어떤 전망은 뭔가요, 지금?
음, 이거는 그러니까 상황이 왜 그렇게 되냐면, 그러니까 미국 입장에서 우크라이나 입장은 미국이 무기를 지원해야 전쟁이 지속이 되는 건데
아니, 쭉쭉 잘 가는데 자꾸 브레이크를 밟으시면 어떡하십니까? 포르쉐님. 네, 여기는 입구가 다 돼서 살살
예.
미국은 무기를 지원하는 분량이나 속도를 보면 우크라이나를 이길 수 없게끔 속도를 줄이고 있거든요.
밟아주고 속도를 줘야겠습니다. 에스엠 식스 그렇게 껴들기 있기 없기.
예.
아, 그러면 안 되기 되겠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크라이나가 지면 안 되기 때문에 계속 이런 지원을 하겠죠.
<laughs> 뭐요?
예.
근데 그렇다고 한꺼번에 이 전쟁을 끝낼 수 있는 무기량을 미국이 지르고 있어요.
캐파. 야, 얼마나 더 빨리 가려고 거길 또 나와가지고 하냐, 뒤에서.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만약에 계속 지속적으로 된다면 정말 정말 오래 버틸 수 있어요. 양쪽.
예. 양쪽 다.
음.
예. 그럼 어, 양쪽 다 이런 어떤 교착 상태에서 상당 기간 지속할 수밖에 없는 그게 또 국제사회가 의도한 그런 방향일 수도 있겠군요.
캐파 넘어가시는구만요, 케이파이브. 이제 껴들었네, 이요.
어, 그러니까 지금은 삼 년째잖아요.
예.
그래서 삼 년째 정부가 어느 정도의 어, 러시아, 우크라이나 그리고 미국의 서방을 비롯한 미국의 입장이 어느 정도의 밝혀지기 시작했다고
껴드셨습니다, 케이파이브.
예.
적으로 보는데 여기서 이렇게 하고 있는 거니까 나와도 러시아를 이기기 위해서가 아니라 러시아를 약해, 약하게 만들기 위해서.
예. 아, 예. 교착을 길게 함으로써 러시아의 힘을 빼기 위해서 그렇다는 말씀이시죠?
그렇죠. 네.
예.
왜냐하면 지금도 러시아 경제가 굉장히 좀 이렇게 안 좋은 속도, 안 좋은 지수, 지- 지표가 계속 나오면서 돌고 있거든요.
예.
그러니까 원래 민간 제품을 만드는 공장들이 다 지금 무기 만드는 걸로 제공이 되고 있고, 그러니까 굉장히 사회적인 분위기라든가 뭐 복지 보건 그런 분야라든가 이런 것들은 상당히 악화되고 있는 상황에서 지속되면 얼마 안 가서 무너질 거라는 그런 어, 확률을 우리가 뺄 수가 없어요.
예. 예. 예.
그래서 그렇게 되지 않을까 미국이나 유럽 쪽에서.
뭐 감기 왔나?
예. 그런데 어, 이 서방이나 우리가 보기에는 가장 또 이해가 잘 안 되는 부분이 하나가 뭐냐면 푸틴 대통령의 인기가 막 구십 퍼센트 투표하고 막 이런데 이게 전쟁을 시작했고 진전 없는 전쟁을 시작했단 말이에요. 그리고 어, 경제 상황도 그렇게 안 좋은 것 같고 인기의 비결이 뭔가요? 보시기에는 도대체 이해할 수 없는 부분이 있습니다.
음, 어, 이, 이해할 수 없으신 이유가 지금 너무나도 민주주의식으로 생각하시기 때문이에요.
외부에서 보기에. 예. 예. 예.
어, 일단 정말 간략하게 말씀드리자면 어, 어, 러시아 언론에서 보는 모든 지지 숫자, 뭐 투표 결과 이런 것들은 전부 다 조작입니다.
예. 아, 전부 다 조작입니까?
예.
예.
그러니까 언론에서 어, 지지율이 어느